안녕하세요. 제자교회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며 십이월 둘째 주 제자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백석신학교 학장이며 백석대학교 서울캠퍼스 부총장이신 김진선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중직자 세미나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박 이일 동안 비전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장로, 안수집사, 권사, 교구장, 남선교회 임원, 기관장, 순장은 반드시 참석을 부탁드리며 교회에서 오후 네 시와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출발합니다. 장학금 전달식이 있습니다. 고등부와 청년부, 신학전공자, 대외장학금으로 영신여고 여섯 명과 총회신학교, 안양대학교에 장학금이 전달됩니다. 고등부의 최일규 전도사님과 유년부의 정요한 전도사님이 새로 부임하십니다.
고등부를 담당하게 된 최일규 전도사입니다.
유년부를 담당하게 된 정요한 전도사입니다.
앞으로 목사님을 잘 보필해서 각 부서를 성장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역을 위해 많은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교우 소식입니다. 임자혁 집사님 부친께서 칠 일 소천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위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졌을 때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형통의 삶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